데일리안이 여론조사 전문기관 여론조사공정주에 의뢰해 지난 삼십에서 삼십일 일 실시한 정례조사 결과에 따르면 국민의힘 지지층 사백사십사 명에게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로 누가 당선될 것으로 예상하느냐는 질문에는 김기현 의원이 삼십팔 점 오 퍼센트로 오차범위 내 안철수 의원을 일 점 사 퍼센트 앞섰습니다. 이번 조사는 나경원 전 대표의 불출마 선언 이후 조사했고 유승민 전 대표는 조사 도중인 삼십일 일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한 긍정평가는 사십일 점 오 퍼센트, 반대로 윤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한 부정평가는 오십육 점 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정당 선호도 조사에서는 국민의힘 지지율은 직전 조사 대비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사십삼 점 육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민주당 지지율은 같은 기간 삼십오 점 사 퍼센트에서 삼십구 점 영 퍼센트로 삼 점 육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정의당을 지지한다는 응답자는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일 점 팔 퍼센트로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 떨어졌습니다. 기타 정당을 지지한다고 응답한 이는 일 점 칠 퍼센트였고 없다거나 잘 모르겠다고 응답한 이는 각각 십삼 점 일 퍼센트, 영 점 칠 퍼센트씩을 기록했습니다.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당 차원에서 대응하는 것과 개인 차원에서 대응하는 것 중 어느 것이 옳다고 생각하느냐는 질문에 오십 점 팔 퍼센트가 개인 차원에서 대응하는 것이 옳다고 답했습니다. 당 차원에서 대응하는 것이 옳다는 응답은 사십이 점 오 퍼센트, 잘 모르겠다는 응답은 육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지수는 오십칠 점 칠 퍼센트로 직전 조사 대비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아졌습니다. 사법 리스크가 없다는 응답은 일 점 구 퍼센트포인트 오른 삼십오 점 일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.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사법 리스크가 있다고 답한 응답자 중에서는 리스크가 매우 크다는 응답이 사십일 점 오 퍼센트, 리스크가 어느 정도 있다는 십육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. 반대로 사법 리스크가 없다는 응답자 중 리스크가 전혀 없다가 이십일 점 일 퍼센트였으며 리스크가 없다는 십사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. 이 대표가 지난달 이십팔 일 위례 대장동 개발 의혹 관련 피해자 신분으로 서울중앙지검에 출석하면서 오늘 이곳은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이 법치주의를 그리고 헌정질서를 파괴한 현장이라고 주장한 것에 대해 국민의 사십육 점 사 퍼센트는 이를 적절한 발언으로 평가했습니다. 사십오 점 칠 퍼센트는 부적절한 발언이라고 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여파로 도입된 각종 방역 조치가 정상화 수순을 밟아가는 가운데 국민 과반은 지난달 삼십 일부로 실내 마스크 의무 착용이 해제된 데 대해 긍정적 평가를 내렸습니다. 대중교통과 병원 등 일부 시설을 제외하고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에 응답자의 오십오 점 구 퍼센트는 잘한 결정이라고 답했습니다. 잘못한 결정이라는 응답은 삼십이 점 일 퍼센트, 잘 모르겠다는 답변은 십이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이번 조사는 지난 일월 삼십에서 삼십일 일 전국 남녀 유권자를 대상으로 구조화된 설문지를 이용한 무선 백 퍼센트 자동응답 알디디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.
전체 응답률은 이 점 팔 퍼센트로 최종 천 명이 응답했습니다. 표본은 지난해 십이월 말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 통계 기준에 따른 성연령 지역별 가중값 부여로 추출했습니다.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